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. 오늘도 서울을 비롯한 전국이 어제만큼 기온이 올라 더웠는데요. 현충일인 내일은 흐린 하늘에 강한 볕이 차단되면서 서울이 이십오 도로 오늘보다 오 도나 낮겠습니다. 전국적으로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내려가겠습니다. 또 오늘은 자외선과 오존에 유의할 필요가 있었지만 내일은 보통 단계로 걱정 없겠습니다. 여기에 오후부터는 전국적으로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. 건조한 대기 상황을 해소시켜주고 가뭄에 도움을 주는 반가운 비 소식인데요. 중부지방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. 남부지방은 이십에서 오십, 남해안과 제주도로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이번 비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내리는 건데요. 모레 이 저기압 영향권에서 벗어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중부지방 오후부터 비가 오겠고 한낮에 오늘처럼 덥지 않겠는데요. 낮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, 대전 이십삼 도를 보이겠고요. 자외선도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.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겠고 저녁부터 시작되겠습니다. 낮 기온 속초 이십 도, 울진 십팔 도로 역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. 아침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남부 전역에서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남부지방 낮 기온 광주 이십이 도, 부산 이십일 도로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. 해상으로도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. 주 후반에는 다시 더워질 것으로 보이고 금요일에는 중부지방으로 소나기가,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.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.